No! No!
날씬하고 빡빡한 섹시한 기분난 토끼예요. 날씬하고 좀 섹시한 난 토끼예요.
<laughs>
웬만한 가슴 땡땡한 짝소리 안 나네.
뭐지? 씨발 캠 해킹 당했나?
난 토끼예요.
큰 소리로 말하지 마!
그치,
사회적 금기를 어긴. 아, 뭐야! 아니, 이분이 왜 텍프에 있죠? 무슨 적으로 옳지 않은 행동은 아니잖아요, 그쵸? 그런 건 아니잖아요.
아이고,
아이고, 저도 좋아요. 나도 아이고 소리가 막 나온다, 나와. 어? 그니까 같이 보는 게 오히려 더 저거잖아요. 나 여러분들한테 매너 지키고 있는데 왜 그러세요? 어? 어이없어. 강등 하이? 모르지. 해봐야 하는 거지. 어? 퓨마 아직 제 저거 bryan 맛을 못 봤다고요. 아직 한 번도. 해봐야 아는 거지. 사실 내가 bryan을 더 잘할 수도 있는 거잖아, 킹보다. 인정?
뭔 소리야?
이거 봐! 어? 얼마나 잘해! 어? bryan 쪽으로 갈아탈까? 그러니까 3대 bryan으로 갈아탈까? 킹 쪽에는 내가 좀 설 자리가 없던데 해보니까. 사회적 배덕감이라면 이게 원탑이지. 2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저건 진짜로 음란 공연제 아니야? 나 이거 처음에 리사명이 부른 건 줄 알았거든? <laughs> 아 뭐야 오늘 왜 이렇게 튕겨? 아 유튜브방 나 놓쳤다. 아 쉣. 퓨마랑 만나기 쉽지 않은데. 도착했거든 대구까지. 아 진짜 너무 아팠어. 어? 다시 걸렸다. 나 오늘부터 3대 킹 버리고 3대 bryan으로 갈아탄다.
어?
오, 디디.
와, 3대 bryan 맨!
오, 이제 브라이저야? <laughs>
아, 이런 거 보내지 마세요. 유튜브 써야 된다고. 이런 거 보내지 말라고. 아, 메로나 차미슬님 2,000원 감사합니다. 이걸 왜 못 봤지? 아, 오늘 유튜브 영상 조졌다 이거. <laughs> 화면 더러워진 거 봐. 이거 어떻게 써 유튜브로 이거를. 퓨마랑 데스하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써 이거 영상. 아, 조졌다 이거. 아, 이미 조졌다 유튜브. 아, 쉣. 아, 저기까지만 편집하고 여기서부터 이제 제대로 하는 모습. 이번 판 버려야겠다. 이번 판 버리고. 어? 아니다, 이거 오른손 갈 것 같아요. 오케이. 오! 자, 요번 판은 편집하고 다시 만난 척 해야겠다.
흔들린다는 얘기거든요.
게다가 사원 맵이었습니다. 그렇죠. 네, 아무래도 뭐 킹 아머킹에게 조금 좋다라는 사원 맵에서 패배를 했기 때문에
아, 사원맵, 킹맵 아니라니까요. 자꾸 그러네.
패턴을 변경할 생각도 있을까요?
어? 킹맵 아닙니다.
아, 제가 봤을 때는
자, 좋아요. 퓨마에게 내 bryan의 힘을 한번 보여줄까? 그러니까 이거를 퓨마를 만나요, 여기서. 크, 이거지! 3대 bryan 맨 폴탄, 어?
야, 내가 레버 앞으로 민 것 같은데?
<laughs> 좋아요. 뭔가 듣기 좋은데? 뭔가 듣기 좋은 말인데? 1,000원 감사합니다. 와, 너무 섹시한 거 아니야, 이거? 맨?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.
지랄하고.
컷, 컷, 컷. 아, 까비. 와! 이걸?
아, 조졌다. 어? 여기서 역전 가나요? 자, 벽으로 가는 척하면서 마무리가 되는 모습이고요.
Oops.
오?
안 풀려.
아, 이거지! 봤냐? 어? 봤냐? 3대 bryan?
아씨, 길어지겠네, 게임.
브라가 사기인 건가요? 킹이 똥캐인 건가요? 제가 잘하는 거죠. 왜 그런 식으로 캐릭터를 나누려고 하십니까? 아니, bryan이 좀 좋긴 해 지금. 다행이다. 우씨, 깜짝이야.
이기시면 조회수 안 나오는데.
닥쳐. 응? 아, 뭐야 이거? 아니, 아, 버그 때문에 지겠다 이거. 아, 버그 때문에 졌어. 뭐임 이거? 씨. 아, 미안하다.
퓨마버스터.
아, 침착 침착. 여기에서 역전하는 모습을 또 유튜브에 올리는 거야.
편집자의 압박에 의한 수요와 유튜브 조회수의 부담감에 의한 공급.
어? 아, 야, 요번 판을 퓨마 처음 만난 것처럼 교묘하게 편집해.
하지마 이 개새.
그런 주작은 안 하십니다. 뭐래, 주작킹이구만.
뭔 소리야?
아, 메로나 참이슬님 1,000원 감사합니다. 왔어! 저 지금 빡게임 중이거든요. 제 저거를 흔들기 위해서 이런 도네를 하시는 거 너무 좋습니다.
퓨마 자이언트.
와, 씨! 와, 방금 진짜 잘 샤이닝인 줄 알았다. 와, 소름. 안 되지? 어? 나 한때 3대, 잠깐만. 아이, 킹 개사기 캐릭이네 이거. 아, 진짜. 좋아요. 왜 안 맞냐? 아, 이거 봐, 킹 개사기라니까. 킹. 아, 까비. 괜찮아, 괜찮아. 아직 안 죽는다. 아직 안 죽는다 이거. 괜찮아. 퓨마한테 잡혀도 정신만 차리면은 살 수 있다는 거. 정신 차려야지, 이 자식아. 어?
다운로드 했죠? 내가 안 쓰던 커킥을 쓰지.
아, 나. 어! 아, 씨발! 말도 안 돼, 이걸 졌어. 와. 좋았어. 나도 이번 판 잡는다. 나이스! 이거지! 와, 좋아. 이거지. 내 킹 오메가라서 안 돌릴 거야. 영원히 봉인이다. 우와!
또 앉았죠?
와. 퓨마가 요즘 대회에서 컷킥을 쓰더니만 이런 느낌으로 쓰는구나. 안 돼! 제기랄. 폴탄 각성제 1,000원 감사합니다. 어! 어! 도망쳐! 힘 빠진다고! 어? 힘 빠진다고!
어? 잠깐만. 에이, 설마 이걸 지겠어? 한 대만 때리면 이기는데? 휴. 와, 긴장했다, 씨. 아이야. 아, 메로나 참이슬님 1,000원 감사합니다. 자꾸 제 마음을 혼란스럽게 만들지 말아주세요. 캠 켜지 마세요. 캠 켜지 마세요. 멋대로 캠 켜지 마라 자꾸. 아니? 기상왼발을 저런 식으로?
캠키는 짤 고무바지.
와, 이게 카운터 난다고? 그런 짤 저거 하지 마세요. 뭐 이런 데서 강호의 도리를 찾고 있냐? 어? 어이가 없네. 안돼! 씨발 강등당한다! 내 마음을 흔들지 마 지금. 어? 유튜브 각 뽑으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제 마음을 자꾸 흔들지 마세요.
한 판 딱 해보면 대충 아니까. bryan이 약간 일반적인 bryan 플레이가 아니어가지고.
어? 안 떴다! 어? 여기서 지고 그냥 가면은 나는 택프로 남는 거 아니야? 그러면은 무승부가 되는 게 아닐까? 무승부로 하지 않을래?
하지 말라.
아, 잠깐만, 잠깐만, 무승부로 하지 않을래? 아! 무승부로 하지 않을래! 자비가 없네요. 킹 유저들은 다 이런가? 어이구? 와, 카운터 타이밍 뭐냐? 조용해!
뭐지?
이거지? 아, 앉았어. No! No! 하, 씨발 데미지. 자! 아리킥! 아, 제기랄. 여기서 무승부로 하지 않을래? 아직 가지 말자. 재밌잖아. 좀만 더 놀자고. 아우, 왜 이렇게 렉 걸려 갑자기. 아, 왜 이렇게 렉 걸려. 와, 놓치는 법이 없구만. 데칼코마니. 좋아요. 방금 합의 맞았죠? 킹 유저 간에 좀 생각이랄까? 어잉? 그만! 아, 뭐야. LK님 디크질 1,000원으로 감사합니다. 이상한 영상 보내지 마세요. 검지. 와, 무빙 봐. 아, 안돼. 까비. 아, 아직 끝낼 수 없지. 이제 시작이죠. 이제 시작이지, 이제. 오우, 씨, 무서워. 안 돼! 안 돼!
아유, 수고했다 폴탄아. 게임을 엄청 빠르게 하네.
내 bryan! 그냥 우승 할걸.
맨날 맨날 떨어져 bryan. 아, 근데 나 이상하게 bryan이 좀 트럭 비율이 좀 높은 것 같아.
횡신은 잘 안 치는 편인데 안 치면 벽이 좁아가지고 도발을 잘 써가지고 힘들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안철님 군대 가세요. 네, 안철님 군대 간다 그래서 군복 입었어요.
어? 학고는 사람 취급도 안 해줘요? 모기업이면 뭐 어쩌라고. 내가 대기업이라고 막 굽신굽신거리고 그럴 줄 알아요? 아니야. 나 아빠킹한테도 학고라고 하는 사람이야. 어? 외국인들이 놀라는 나의 빛과 같은 웨이브를 보여주지. 제가 잘하거든요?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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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 폴탄! 아야, 아. 괜찮아요. 맞아줄만 합니다. 별로 안 아프죠 이거? 아, 괜찮아. 맞아줄만 해. 죄송합니다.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 봐주시기를. 왜 저게 이기지?